자, 413번입니다. 두 곡선이 접할 때입니다. 두 곡선이 접할 때. 3차 함수랑 이 곡선이 2차 함수죠? 2차 함수니까 뭐 이렇게 생겼다고 할까? 이렇게 아래로 볼록. 여기서 접한다는 거야. 자, 두 곡선이 접할 때 지우고 다시 할게. 자, 두 곡선이 접할 때는 두 곡선이 접할 때의 핵심은 뭐였냐면 뭐 이때 접점의 x좌표를 뭐 t라고 한다면 t를 여기에다가, 그지? 요 2차 함수에 집어넣었을 때 y값이나 t를 이 곡선에 대입했을 때 y값이나 서로 어때요? 같다라는 거 하나. 그 다음에 이게 지금 한 점에서 공통인 접선을 갖는다. 한 점에서 지금 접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공통인 접선을 그을 수가 있다. 그러면 이 접선이라는 거는, 그지? 공통 접선이기 때문에 접선의 기울기가 만약에 접선의 기울기를 구한다고 했을 때 이 식을 미분해서, 그죠? 이 곡선을 미분해서 t를 대입한 기울기나 이 곡선을 미분해서, 그지? 얘죠? 얘를 미분해서 t를 대입한 기울기나 서로 어때야 돼요? 같아야 된다는 거야. 접선이 공통이니까. 접선의 기울기가 같을 것이다. 이 점에서. 그죠? 그렇게 두 가지를 이용할 수가 있다. 기억나죠? 자, 그러면 자, 문제를 이제 바로 보겠습니다. 지우지 말 걸 그랬나? 자, 2차 함수니까 이렇게 생겼고요. 그 다음에 3차 함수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플러스니까 쌤이 오른손을 든다 이런 얘기 했었죠, 지난 시간에. 그래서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되는 거야. 요 한 점에서 공통의 접선을 갖는다. 이런 상황이죠. 그러면 접점의 x좌표를 뭐 t라고 해볼까? T라고 했을 때 t를 요 2차 함수식 여기죠. 여기에다 집어넣었을 때 y값 뭐예요? T제곱 플러스 a. 그거랑 t를 여기에다 집어넣었을 때 y값이 서로 같잖아. 그지? 그래서 3차 함수식에 대입했을 때 y값은 t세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3 이거랑 같다. 근데 이 식을 보니까요, 문자가 a랑 t 두 개야. 그러면 재료가 하나 더 필요하다. 그지? 근데 그건 어디서 찾았죠? 우리 공통접선. 이 접선이 공통이기 때문에, 그지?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때 얘를 미분한 다음에 t를 대입한 값이다. 얘를 미분한 다음에 t를 대입한 값 서로 같다는 거야. 그지? 자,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2x죠. 그 다음에 t를 대입하면 2t. 이 기울기나 이 식 곡선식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1이죠. 그 다음에 t를 대입한 3t제곱 마이너스 1. 이렇게 구한 접선의 기울기가 서로 일치해야 된다는 거야. 그지? 공통접선이니까. 그럼 재료가 두 개고 식이 두 개니까 구할 수 있죠. 자, 밑에 식부터 보면은 3t제곱 2t 넘길게요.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1은요. 그럼 3t, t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하면은 인수분해 되죠. 그쵸? 마이너스 3, 1이니까. 그래서 t를 구하면 1 또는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. 그런데 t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면 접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고 그것은 1, 4분면 위의 점이 아니게 돼버리죠. 그래서 t는 1이 되겠죠. 그래야지 1, 4분면의 위의 점이 될 거 아니야. 그지?
그죠? 1사분면 위의 점은 양수 양수니까. 그지? 그래서 t는 1이라는 게 결정이 됐고 t가 1이면 여기다 대입하면 1 플러스 a는 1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니까 지워지고 a는 2가 되겠죠. 그래서 a 값은 2.